혹시 사이코드라마라는 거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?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저는 사이코드라마보다는 심리극이라는 단어를 더 쓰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야기는 심리극이라는 단어로 하도록 할게요. 반디심리연구소 형아쌤은 심리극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심리극이라는 게 어떤 건지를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고 싶은데요. 심리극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더라고요. 잘 훈련된 사람이 진행하는 고도의 소꿉놀이입니다. 소꿉놀이를 보면 아빠도 나오고 엄마도 나오고 뭐 의사 선생님도 나올 때도 있고 경찰이 나올 때도 있고 참 많은 역할이 나오죠. 그리고 그 역할에 들어간 사람은 그 역할의 임무에 맞는 행동들, 그리고 그 행동 속에서 느껴지는 감정과 필요한 행동대로의 움직임을 하도록 합니다. 심리극도 마찬가지예요. 심리극을 진행하는 심리극 전문가가 주인공으로 나온 내담자, 즉 상담받는 사람에게 상황과 역할을 듣고 그것에 맞춰서 현장을 꾸미고 그 안에서 심리치료적인 기법, 접근을 해가는 거예요. 이렇게 말로만 들으면 사실 뭔지 잘 감이 안 옵니다. 그래서 지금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한번 실습을 해보려고 해요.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제 말을 따라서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해요. 지금 가장 만나고 싶은 사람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. 어떤 이유로 만나고 싶은 건지는 상관이 없어요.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, 또는 되게 같이 공유하고 싶은 추억이 있어서, 과거에 하지 못했던 말을 마구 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, 그 어떤 것이든지 상관없습니다. 그 사람을 보면서 무슨 말을 하고 싶나요? 하고 싶은 말들을 그냥 한번 떠올려 보세요. 그리고 어떤 느낌이 드는지, 지금 그 사람이 내 앞에 있으니까 내 마음이 어떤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거죠. 이번엔 내가 보고 싶었던, 내가 만나고 싶었던 그 사람의 역할이 한번 되어보는 거예요. 당연히 그 사람의 역할이 된 여러분의 앞에는 여러분 자신이 보이는 거겠죠.
자, 여러분은 이제 여러분이 아닌 여러분이 보고 싶어하는 그 대상이 되었어요. 그 대상의 입장에 한번 되어보세요. 입장이 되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, 어떤 느낌이 드는지, 어떤 생각이 드는지, 그래서 방금 상대방이 했던 말, 즉 아까의 내가 했던 말이 나의 현재 역할에선 어떻게 느껴지는지, 어떻게 말하고 싶은지를 생각해 보세요. 이게 역할 바꾸기의 기본적인 원리예요. 나의 입장에 있을 때와 상대방의 입장에 있을 때 느껴지는 것의 차이가 확연히 있고, 그 차이를 이용해서 정말 많은 객관적인 사실들을 눈으로 직접 또는 감정적으로 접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. 자, 보너스로 제가 많이 쓰는 방법이 있어요. 자, 여러분이 지금 있는 그 장소, 그 장소를 한번 벗어나 볼게요. 여러분은 그대로 있고요. 지금 여러분의 근처에 있는 무슨 물건이 있다고 하면 그 물건으로 한번 역할을 바꿔보세요. 제 위에는 시계가 있어요. 시계로 역할을 바꿔보겠습니다. 시계로서 지금의 당신은 어떻게 보이는지, 혹은 어떠한 관계 속에서, 어떠한 상황 속에서 있다고 한다면 그 상황이 시계, 객관적인 물건한테는 어떻게 보이고 있는지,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나을지 시계의 입장에서 한번 물어봐 보세요. 주관적으로 나 또는 누군가의 입장으로 있을 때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객관적인 무언가가 되었을 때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. 자, 심리극은 이렇게 다양한 관점을 제시해줘요. 이 다양한 관점을 토대로 정말 많은 이해와 나의 감정에 대한 분출, 정화, 관계 문제의 해결 등을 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심리극에 대한 아주 간략한 이야기를 해봤어요. 그럴듯한 궤변에서 이것을 소개해 줄 수 있다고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